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알아두면 유용한 크롬의 필수 단축키를 학습하겠습니다. 단축키를 이용하면 마우스만을 사용했을 때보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새 창 열기입니다. 컨트롤과 N키를 눌러주면 지금 열려있는 창 외에 추가로 새롭게 크롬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새 탭 열기입니다. 컨트롤과 T키를 눌러주면 새 탭을 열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눌러보겠습니다. 세 번째로 시크릿 모드로 새 창 열기입니다. 컨트롤과 Shift와 N키를 누르면 시크릿 모드로 화면이 전환됩니다. 이 화면에서는 비공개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다른 사용자가 나의 활동을 볼 수 없습니다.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닫은 창 다시 열기입니다. 현재 창을 만약 실수로 닫았을 경우에 주소창에 주소를 다시 입력하지 않고 컨트롤과 Shift와 T키를 눌러주면 닫은 창을 다시 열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현재 탭 닫기입니다. 컨트롤과 W를 눌러주면 현재 탭을 닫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웹페이지 내에서 검색어 찾기입니다. 컨트롤과 F키를 눌러주면 웹페이지 내에서 특정 단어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어 입력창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다음 크롬 메뉴 열기입니다. Alt와 F키를 눌러주면 크롬 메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다음 방문 기록 페이지 열기입니다. 컨트롤과 H키를 눌러주면 내가 방문했던 웹페이지의 목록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운로드 페이지 열기입니다. 컨트롤과 J키를 눌러주면 다운로드 내역이 기록된 페이지를 열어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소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에프 식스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.
그리고 현재 웹페이지를 북마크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컨트롤과 D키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북마크로 추가할 수 있는 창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크롬을 종료하기 위해서 Alt와 에프 포를 눌러줍니다. 만약 크롬의 단축키를 잊어버렸거나 새롭게 단축키를 찾아보고자 할 때에는 크롬 메뉴에서 도움말, 크롬 정보, 중앙에 크롬 도움말 보기를 클릭합니다. 상단 검색어 창에 단축키라고 입력을 해줍니다. 그러면 하단에 크롬 키보드 단축키라고 나오는데 이것을 클릭해줍니다. 그러면 화면에 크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단축키의 목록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학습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부교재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오늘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